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The Great Gatsby. 오늘은 파트 1 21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어느 부분에서 끝났었죠? 맞아요. 남자 둘, 여자 둘이 이 베란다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었죠. 저녁 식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이야기 계속해 볼게요. In 2 weeks, 2주만 지나면 it'll be the longest day in the year. 1년 중 낮이 가장 긴 날이 될 거예요. She looked at us all radiantly. 그녀는 우리 모두를 쳐다보았다. Radiantly 하면은 아주 밝게 빛나는 표정으로, 이런 얼굴로. Do you always watch for the longest day of the year and then miss it? 여러분도 항상 1년 중 가장 낮이 긴 날을 손꼽아 기다렸다가 놓치곤 하나요? Watch for, 무엇을 아주 눈여겨보고 기다리고 있는 거지요. 손꼽아 기다리는 거예요. I always watch for the longest day in the year and then miss it. 저는요, 1년 중 가장 낮이 긴 날을 손꼽아 잘 지켜보고 있다가 놓쳐버려요. We ought to plan something. 당연히 우리 뭔가 계획 좀 세워야 되지요. Yawned Miss Baker, sitting down at the table as if she were getting into bed. 이때 베이커 양이 하품을 했다. 마치 잠자리에 드는 것처럼 식탁에 자리를 잡아 앉으면서. 그 다음, All right, said Daisy. 데이지가 말했다. What'll we plan? 그럼 무엇을 계획 세울까? She turned to me helplessly. 그녀는 나 있는 쪽으로 몸을 돌렸다. 어찌할 바를 몰라서. What do people plan? 이럴 때 사람들은 어떤 계획을 세우나요? Before I could answer. 내가 대답을 할 수 있기도 전에 her eyes fastened with an odd expression on her little finger. 그녀의 눈길은 그녀의 새끼손가락으로 놀라운 표정을 지으면서 고정이 되었다. Fasten 하면은 고정하다. Look, 이것 좀 봐요. She complained. 그녀가 불평을 했다. I hurt it. 아이고, 이거 다쳤네. We all looked. 우리 모두 쳐다보았다. The knuckle was black and blue. Knuckle 하면은 손가락 마디. 이때 K 발음은 하지 않아요. Black and blue는 멍이 든 이런 표현이죠. 그녀의 손가락 마디가 시커멓게 멍이 들었다. 다음, You did it, Tom. 당신 이렇게 했죠? She said accusingly. Accuse 하면은 비난하다. 그녀가 비난조로 말했다. I know you didn't mean to. 일부러 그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라는 거 알고는 있지만, but you did do it. 하지만 당신이 이렇게 했잖아요. 이때 did는 강조예요. That's what I get for marrying a brute of a man. Brute는 괴물, 짐승.
내가 짐승 같은 이 사람하고 결혼한 그 결과로 얻는 게 바로 이런 거라고. A great big hulking. 아주 거대한 이 괴물. Physical specimen of a. 육체적인 하나의 표본이 되는 이 어마어마한 몸짓의 이 괴물 말이야. I hate that word hulking. 나 그 괴물이라는 단어 정말 싫어요. Objected Tom crossingly. Object가 동사로 반대하다. Crossingly, 심통을 부리며 뿌르퉁해서. Even in kidding. Kidding은 농담이에요. 농담으로도 난 싫다고. Hulking, 괴물이야 괴물. Insisted Daisy. 데이지가 고집을 피웠다. 이렇게 이 부부 사이인데도 묘한 대화가 오고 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탐은 우리 앞에서 얘기했어요. 미식축구 선수였었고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힘이 세다고 이런 얘기를 했지요. 자, 그런데 다쳤네요. 자, 처음서부터 정리 한번 해볼게요. 2주만 지나면 1년 중 가장 낮이 긴 날이 될 거예요. 그녀는 우리 모두를 쳐다보면서 밝게 말했다. 당신네들도 항상 1년 중 가장 긴 날을 손꼽아 기다리다가 놓치나요? 나는 항상 1년 중 가장 긴 날을 기다렸다가 놓쳐요. 우리 당연히 뭔가 계획 좀 세워야지요. 미스 베이커는 하품을 했다. 마치 잠자리에 드는 것처럼 이 식탁에 자리를 잡으면서. 좋아요. 데이지가 말했다. 우리가 그럼 무슨 계획을 세울까? 그녀는 나 있는 쪽으로 어찌할 바를 모르는 듯이 몸을 돌렸다. 사람들은 이럴 때 무슨 계획을 세우지요? 내가 대답을 할 수 있기도 전에 그녀의 눈길은 그녀의 새끼손가락에 놀라운 표정을 지으며 고정되어 버렸다. 이것 좀 봐라. 그녀는 불평을 했다. 어우, 나 다쳤네. 우리 모두는 쳐다보았다. 그녀의 손가락 마디는 시커멓게 멍이 들었다. 당신이 그랬지, 탐. 그녀는 비난조로 말했다. 물론 당신이 일부러 그렇게 했다는 건 아니라는 건 내가 알지만, 하지만 이거 분명히 당신이 이렇게 한 거라고. 내가 이 짐승 같은 남자하고 결혼한 결과로 얻는 게 이런 거야. 이 어마어마한 몸짓을 가진 괴물, 정말 육체적인 표본이지. 나 그 괴물이라는 단어 정말 싫어. 탐은 심퉁이 나서 반대를 했다. 농담이라도 싫다고. 아이고 괴물아 괴물. 데이지는 고집을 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 부부 관계인데도 묘한 대화가 오고 가네요. 다음에 꼭 뭐가 터질 것 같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복습도 많이 해주세요.